반갑습니다. 코인 강남입니다. 오늘은 폴리곤 코인 네, 팔백 원 주요 네, 우리 박스 단기 박스 상단을 돌파하는 기염을 보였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자, 위로 어, 어떻게 보면은 슈팅 자리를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어디까지 상방이 열려 있나에 대한 부분을 오늘 영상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리곤 코인 제가 고점에 물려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어, 자, 어느 구간에서 내가 네, 좀 변곡점으로 네, 더 들고 가냐 아니면 정리를 해야 되냐에 대한 부분을 판, 판가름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저가에 잘 잡았다 하시는 분들도 자, 어느 구간 익절 대응해야 되고 어느 구간 내가 네, 매수 매도 판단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매매 전략 세워 나가시는데 이제 신규 진입기에 노려보시는 분들도 참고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폴리곤 코인 같은 경우는 상장 직후에 굉장히 큰 시세가 만들었었고, 그 이후에 자, 상장 직후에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동안 자, 여기 천삼백 원 구간을 깨지 않는 선에서의 이 박스의 흐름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기서 반등이 나올 것 같은 기대감을 높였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자, 루나 사태, 이더리움 사태 터지면서 이 천삼백 원의 주요한 지지 구간을 자, 상당, 상장, 신규 상장 직후에 한 번도 이탈하지 않았던 이 지지 구간을 깨면서 이 천삼백 원이 앞으로는 자, 지지의 영역이 아니라 이 지지가 뭘로 바뀌게 되죠? 저항으로 바뀌게 되면서 천삼백 원이 자, 좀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강력한 저항이 된다. 즉 매도, 네, 일, 매도, 네, 그런 목표가가 되게 된다라는 부분을 설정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 이후에 만들었었던 구간들이 자, 여기 구간입니다. 칠백이십 원에서 팔백 원 라인 여기 구간을 깨지 않는 선에서 저점을 다져나가다가 또 이번에 네, 또 비트코인 무너지면서 또다시 여기 자, 사백 원까지 무너지게 됩니다. 근데 또다시 자, 여기 칠백 원 구간 저항받고 칠백 원 구간 저항받고 과거의 지지 구간이었던 이 칠백 원 라인대를 돌파하지 못하는 움직임들이 나타나다가 자, 어제 이 칠백 원을 뚫어냈습니다. 자, 돌파해서는 안 되는 한계점인 구간을 저, 즉 저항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돌파하지 못하다가 거래대금을 수반하면서 뚫어낸다라는 건요, 여기 칠백 원이 앞으로 강력한 자, 지지 구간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자, 현재 구간 기준, 네, 우리 현재가 구백사십 원 기준 위로 상방 일 차 천백 원과 이 차 천삼백 원까지 열려 있다라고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팔백 원의 주요 네, 저항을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네, 돌파했기 때문에 향후 팔백 원이 네, 주요 지지선으로 작용한다 라고 정리해 드리도록 하고, 현재가 구백사십 원 기준으로 네, 위로의 목표가는 일 차 천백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 네, 천삼백 원까지 네, 추가 시세 가능성 네, 염두하시면서 분할 매도 대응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체크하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자, 여기 천백 원을 네, 도달하고 뚫어내느냐 아니면 네, 차익 실현 떨어지느냐, 그 부분을 체크해 가시면 좋고요. 자, 저점이 꾸준히 높아져 나가고 있다는 부분 일봉상으로도 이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자, 이 지금 이 추세 기반, 기반으로 해서 우상향 추세로 네, 그래픽가 올라갔다 빠졌다가 올라갔다 빠졌다가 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여기, 여기를 살짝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일단은 여기 추세 상단 저항받고 빠졌다가 추세 하단 반등해서 올라갔다가 또 여기 추세 상단 단기적으로 눌렀다가 또 팔백 원의 지지를 받으면서 또다시 천백 원을 돌파하고 천삼백 원까지 상방으로 가는 그림일 가능성이 가장 좀 높은 시나리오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의 구간에 어, 단기적으로는 네, 천백 원을 돌파 못한다 하면 일단은 일부 익절했다가 다시 팔백 원 구간까지 빠지고 팔백 원 구간을 깨지 않고 반등하는 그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잘 포착해서 여기서 저가 매수, 그리고 다시 천백 원, 천삼백 원까지, 즉 여기 추세 상단까지 올라오면 여기서 또 일부 고가 매도, 그 다음 또 다시 자, 한 구백 원, 천 원, 천백 원 구간 저점 다지고 반등할 때 또 공략해서 또 다시 삼천백 원 돌파 이후에 추가 시세, 이 우상향 추세 저가 매수, 고가 매도, 자, 반복적으로 이제 매수 매도 타이밍 잡으셔가지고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전략을 여러분들이 잘 세워가시면 네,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종가 기준으로는 천백 원 일 차 매도 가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돌파 못하면 다시 매도한 비중 팔백 원에 다시 잡아서 천백 원, 천삼백 원까지 분할 매도 쳐서 이 우상향 네, 우리 채널 박스권 구간에서의 등락을 여러분들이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비싸게 팔았다가 싸게 사고 반복적으로 네, 트레이딩 관점으로 치고 빠지는 전략 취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과 리플과 이더리움의 방향성이 자, 어디 상방으로 딱 자리를 잡은 게 아니라 계속 이 박스권 등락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올라가면 일단 팔고 빠지면 일단 샀다가 올라가면 다시 팔고 빠지면 다시 사고 올라가면 다시 팔고, 이런 박스권 대응하기 좋은 네, 영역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를 기반으로 우리 폴리곤 코인 또한 자, 계속 상방으로 딱 치고 가는 움직임이 비트코인이 만들어졌다면 쭉 들고 가야 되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비트코인 또한 박스권이기 때문에 우리 폴리곤 코인 또한 이 박스권의 안에서 여러분들이 고가 매도 저가 매수 계속 반복적으로 네, 대응하셔야 지금은 네, 방망이를 네, 길게 쭉 잡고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짧게 익절하고 짧게 또 단, 진입기에 노려보고 또 짧게 익절하는 형태로 여러분들이 네, 여우같이 치고 빠지는 전략, 아웃복서처럼 인파이터처럼 네, 달라붙어서 쭉쭉쭉 가겠다. 여기 이거에 전, 이거에 이제 뭐 당연히 이렇게 나오면 좋겠습니다만 비트가 이제 상방으로 자리를 아직까지는 잡은 게 아니기 때문에 자, 비트 폭발 직전까지는, 비트 폭발하기까지는 이런 박스권의 흐름을 가능성을 높게 전망하시면서 대응 전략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 참고해가지고 네, 우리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폴리곤 코인 네, 차트 분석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 것인가에 대한 네, 견해를 좀 밝혀드렸습니다. 자, 이야기 드린 부분들 잘 활용해서 네, 수익과 행복 잘 챙겨 나가시는데 활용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고, 자, 이제 저희 코인강남 칠 기 이제 무료 추천 코인은 이제 댓글 네, 우리 링크 통해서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